아, 너무 오랜만이야. 정말 잘한 짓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Hi everyone, it's me Hailey here. Welcome back to my channel. 제가 오늘은 추천템 다섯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집콕하시느라고 힘드셨죠? 저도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의 삶의 질을, 저의 집콕 삶의 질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준 이 다섯 가지 제품들을 가지고 오늘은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됐습니다. 어, 제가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제 발은 성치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자, 제가 신고 있는 이 슬리퍼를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편한지. 이건 주부들, 특히 엄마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우리 설거지할 때 서 있을 때 아마 요거를 신고 하면은 굉장히 편합니다. 이거 뉴발란스 건데 제가 온 슬리퍼 가게를 다 뒤져서 신어보면서 발품 팔아서 요거를 찾게 된 아이템이에요. 너무 편해 진짜. 이거 쿠셔닝이 정말 예술입니다. 또 특히나 서서 일하시는 분들, 직장에서 이제 슬리퍼 신고 계시잖아요. 진짜 이거 너무 좋아요. 학생들한테도 좋을 것 같고, 핑크색도 너무 베이비 핑크로 예쁘지 않나요? 너무 마음에 들어. 발등도 편해요. 발이 제가 붓잖아요? 요거 발 부을 때도 괜찮아. 너무 괜찮아. 정말 폭신폭신하고, 저 요거보다 폭신한 거 있으면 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내 오장육부의 건강을 책임져주는 요 발, 발 건강을 좀 많이 생각을 해줘야 되겠다. 이런 의미에서 제가 요 슬리퍼는 구매를 하게 됐어요. 정말 잘한 짓이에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제품. 따란! 제가 또 집콕하면서 미드를 그렇게 봤네요. 미드를 한 여섯 시간을 <laughs> 다 제껴요. <laughs> 미드를 보면 또 뭘 해야 돼요? 먹어야 되잖아요. 과자를 그렇게 까먹는데 휴지통을 찾고 이렇게 밟아서 열리는 휴지통이나 그냥 넣는 거나, 아, 요거 대체할 수가 없더라고요. 요렇게 열고 바로 이렇게 넣어 놓으면 아주 좋습니다. 또 침대 밑에다가 하나 놔두니까 마스크 시트 벗겨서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또 이렇게 집어넣으면 세상 편하더라고요. 어우, 요 아이템도 진짜 효자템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학생 여러분들 책상 밑에 간식 까먹고 버리기도 좋고, 발로 해도 이거 열려요. 그 다음 아이템은 뭐냐면요, 여러분, 미드를 여섯 시간을 풀로 보면은 이제 씻고 잠을 자야 돼요. 씻으러 갔을 때 우리 욕실에서 아주 유용하게 나의 이 미드를 보면서 소비했던 그 헛되지 않았던 그 여섯 시간을 조-, 조금이라도 무마시켜 줄 수 있는 시간 절약템, 요 세 가지 제품 추천합니다. 정말 우리 목욕탕을 요즘에 못 가고 있어요. 목욕탕을 못 가니까 때를 못 밀죠. 그래서 바디 스크럽을 꼭 해야 되는데 요거 진짜 좋아요. 지금 제가 여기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렇게 새파란 이런 바닷물처럼 이런 건데 약간 알갱이가 들어있으면서 소다 향이 나요. 뿅따라고 그런 소다 냄새가 나거든요. 아이스크림 아시죠? 뿅따. 그 느낌이 나요. 여러분, 지금 오 개월 넘게 목욕탕을 못 갔어요. 어, 이게 웬일이야. 그래서 요거를 진짜 때 미는 시간을 한 삼분의 일로 줄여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단발로 이렇게 잘랐잖아요, 머리를. 요 자른 이유가 옛날에 탈색과 염색을 거듭하며 이제 안 좋아졌던 그 손상모를 복구하고자 이렇게 잘랐던 이유가 있었어요. 근데 요 제품으로 헤어 트리트먼트를 하니까 씻어내지 않아도 이렇게 찰랑찰랑한 머릿결을 유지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게 햇빛에 비춰보잖아요. 그러면 이게 약간 뭐라고 할까? 그 엔젤링이라고 하죠. 그 빛나는 반짝반짝한 그 머릿결을 어, 만들어줄 수가 있더라고요. 이게 멜로우 터치 제품인데 씻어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냥 이제 타월로 드라이하고 그 위에 쓱쓱 에센스처럼 발라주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 그리고 요거는 향기도 좋아요. 음. 어, 여성스러운 플로럴 향이 나요. 또 제 인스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제가 러쉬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러쉬에서 이제, 이제 제품을 하나 보내주셨어요. 뭐냐면은 허벌리즘 욕실템 요 세 가지 중에 하나인 얼굴용 각질 제품이에요. 자, 허벌리즘이라는 제품인데요. 요걸 열어서 이렇게 보면은 무슨 쑥떡 또는 이런 녹차 아이스크림 같은 요런 제형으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아주 꾸덕꾸덕한 제품인데 요거를 한 요 정도 오백 원짜리 동전만큼 여기다가 이제 손으로 덜어서 덜어서 물을 살짝 묻힌 다음에 롤링을 하면 여기, 여기에 쌀겨하고 아몬드 가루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각질 제거에 탁월하고 피부도 맑아지고, 여러분 제 피부가 지금 맑아 보이나요? 어떤가요? 저 진짜 집콕하면서 거의 안 나가니까 피부 관리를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피부가 좋아졌어요. 마스크 쓰고 나갔다 온 날은 좀 약간 트러블이 나기도 하는데 그거 외에는 지금 피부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진 상태예요. 잘 먹고 그래서 그런가요? 너무 잘 먹어서 그럴 수도 있겠네요. 자, 이렇게 샤워를 끝내고 이제 잠을 자야 되잖아요. 근데 문제가 있었어요. 집콕을 하다 보니까 잠이 잘 못 들어요. 미드를 그렇게 보고 뭐 저만 그런 건지 다른 사람도 그런 건지 모르겠으나 정말 잠이 안 들더라고요. 우울증이 있는 것도 아닌데 잠을 못 자니까 힘들었어요. 그래서 선택한 요 제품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요 지르벤이라는 오일이에요. 지르벤이라는 거는 독일어로 소나무라는 뜻인데 해발 약 이천 미터, 엄청 높죠. 그런 고산지대에서 무려 삼백 년이 된 그, 그런 소나무를 우리가 이제 스톤 파인이라고 부르는데, 그거를 수작업을 구십 퍼센트로 해서 만든 이 나무에 오일을 뿌려서 쓰는 제품이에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선물하기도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딱 썼을 때 향이 굉장히 고급스러웠어. 그리고 쫙 릴렉스를 시켜주면서 제가 잠 잘 오는 아로마 제품들 되게 좋아해서 난 수입이에요 라고 이렇게 잘 나타나 있어요. 그리고 열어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톱밥이랑 같이 이렇게 오일이 들어있어요. 이 오일을 갖다가 열어서 요 삼백 년 된 스톤파인 제품에다가 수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옆에 보면은 균일하지가 않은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요런 자연스러운 게 더 좋더라고요. 이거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 제품이고요. 너무 예쁘더라고, 열었을 때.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끈을 달아서 이제 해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이 톱밥 남은 거 있잖아요. 이것도 삼백 년이 된 냄새야. 그래서 어디 갔어? 떨어졌네? 이런 바구니 있죠? 이런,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여자들 다 있어요. 물어 여기다가 이걸 넣어가지고 이 오일을 한 방울 떨쳐서 차량용 방향제로 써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서 크롱이 차에다가, 어머 이거 어떡해? 이게 약간 그 햄스터들 있죠? 그런 데다가 넣어줘도 햄스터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넣고 있어요. 요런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톱밥을 넣고, 톱밥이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어머, 아니 삼백 년 된 톱밥인데 이렇게 질기지가 않고 이렇게. 어머, 너무 좋다 진짜. 이거 근데 되게 비싸더라고. 아쉬워. 제가 이천 미터 가서 근데 오스트리아 가가지고 살 수 없으니까 어떡해요? 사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예요. 아, 하, 한, 한 방울? 아, 투, 아, 정말. 핫, 핫, 아, 두 방울.
여러분, 이건 한번 맡아보셔야 돼요. 자, 정말 최고다. 딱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딱 깨끗하게 씻고 딱 잠자리에 누워가지고 여기 머리맡에 요게 대롱대롱 달려있는 거야. 이렇게 놔두면, 머리맡에 이렇게 놔두고 자면 심신 안정. 이 향이 정말 좋아요, 여러분. 진짜. 내가 거짓말이 아니야. 그리고 이제 요거를 차량에다가 이렇게 달아놓으면 얼마나 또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거 덕분에 캠프에 온 것처럼 숲속의 향을 느끼면서 심신이 안정된 상태로 숙면을 잘 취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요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벌써 네 개의 제품을 소개를 마쳤고요. 이제 마지막 제품, 내 삶의 질을 높여줄 아이템 다섯 번째 제품은요, 바로 탄산수 제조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래봬도 요렇게 무선입니다. 어디든 데리고 다닐 수가 있어요. 요거는 제가 먹다가 남은 이 탄산수고요. 탄산수 제조기가 집에 하나씩은 다 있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한때 붐이어가지고. 근데 요거는 이제 제가 생수만 담아 놓은 거예요. 담아서 생수를 요것도 다 보틀이, 어, 사면 딸려와요, 여러분. 딸려왔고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바른 자세로 되어 있는 이 레바를 앞으로 당겨주시고 이거를 꼽아줍니다. 꼽아서 넣으면 얘가 이 주둥이를 딱 이렇게 잡아요. 인형 뽑기처럼. 자, 이제 소다를 만들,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엄청나게 지금 소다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따라. 그럼 여기는 딱 가스가 딱 변환이 됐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가지고 다시 당겨서 이렇게 빼면 알아서 뱉어냅니다. 그럼 이게 소다수가 이제 완성이 됐기 때문에 여기 있는 물병에 옮겨도 되고 안 옮겨도 되고, 줬으니까 이제 쓰는 거예요. 같이 주셨어요. 근데 여기다 넣어서 먹는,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사이다처럼 이렇게. 어, 좋아 좋아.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스마일씨 에너지라고 요거 에너지 up 해줄 수 있는 요거를 한 포 털을게요. 여기다 한 포를 털면 오늘 나의 에너지는 얘가 책임져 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탄산이 얼마나 맛있게요.
발포 비타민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거 덮으면 안 돼요. 덮으면 터지기 때문에. 근데 완전 레모나, 레모나의 이런 향과 색깔을 가진 요 스마일씨 제품이에요. 요거 이렇게 하나씩 들고 마시다 보면은 물을 많이 마실 수가 있게 됩니다. 한번 마셔볼게요. Good, good. Good, good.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음, 영어 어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Bye! I'll see you guys in the next one.